반갑습니다. 전종준 TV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최근 한국의 모 일간지에 해외 동포의 국적 이탈에 대한 잘못된 내용을 바로 잡아서 바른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국적 포기자가 2배로 늘어난 이유를 9월까지 국적법이 개정되면 국적 이탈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 때문이라고 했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먼저 기사에서는 국적 이탈에 있어서 홍준표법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언급하지 못했고 또한 그냥 한인 2세라고만 하여 남성과 여성을 구분하지 않아 혼선의 우려가 있습니다. 해외 출생 남성은 만 18세, 여성은 만 22세까지 국적 이탈을 해야 하고 홍준표법에 의하면은 한인 2세 남성은 만 18세가 되는 해 3월 31일까지 국적 이탈을 하지 못하면 병역을 필하지 않는 한 만 37세까지 국적 이탈이 불가능합니다. 기사에서는 병역을 필하지 않는 한이 빠졌고 또 만 38세라고 잘못 적었습니다. 2020년 9월 헌법재판소는 원정출산과 병역 기피와 관련 없는 해외 출생 한인 2세 남성에게 만 18세의 국적 이탈을 하지 않으면 20년 동안 국적 이탈을 불가능하게 한 것은 과도한 기본권 침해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2022년 9월 30일까지 대체법을 만들라고 결정을 내렸는데 국회는 아직도 늑장을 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국내 변호사를 인용하여 국적법이 개정되면 국적 이탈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다. 그래서 개정을 앞두고 황급히 국적 이탈을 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분석은 헌법소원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기에 바로 잡고자 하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 취지는 20년 동안 국적이탈을 원천 봉쇄한 홍준표법에 대해서 예외적으로 길을 열어줘 전향적인 발전을 꾀하고자 한 것입니다. 대체법은 만 18세 전에 국적이탈을 놓친 사람들에게 국적이탈의 기회를 주기 위한 법인 것입니다. 또한 만 18세 되기 전에 국적이탈을 하는 절차는 전과 변함이 없기에 대체법은 장벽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기회이기 때문에 국적법이 어려워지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해외 거주 복수 국적자들은 원정 출산이나 병역 기피자와 완전히 무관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국적이탈 의무를 부여해 놓고서는 한인 2세의 국적이탈 얘기가 나오면 마치 병역을 기피하려는 것처럼 기사나 여론이 형성되는 것은 매우 안타깝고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한인 2세가 연방 하원의원이나 군 요직 혹은 선출직, 임명직 공무원이 되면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고 대서특필하면서 정작 복수국적으로 한인 2세의 발목을 잡는 것을 그냥 그대로 방치하는 것은 분명 이중잣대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적 이탈은 인간의 기본권이며 자유권입니다. 국적 이탈을 제한할 수는 있으나 침해할 수는 없습니다. 제한도 최소한의 필요로 해야 하는 것이 헌법 정신입니다. 이번 법무부가 제안한 예외적 국적이탈 허가제는 예외적 국적이탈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5가지 조건을 충족한 뒤 마지막으로 법무부 장관의 허가까지 받아야 하는 철동 같은 6개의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까다롭고 불분명한 6가지 요건이 오히려 국적이탈을 막아버릴 우려가 있어 헌법재판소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한의 범위가 지나치면 침해가 되기에 헌법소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국적이탈이 미국에서 늘어나는 진짜 이유는 홍준표법이 통과된 지 17년이 지난 지금 미국 출생 한인 2세들의 피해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고 공직이나 정계 진출 및 사관학교 진출 등의 불이익을 피하고자 국적이탈 신청이 늘어난 것입니다. 한편 복잡하고 까다로운 국적이탈을 하기 위해 먼저 자녀의 출생신고부터 하면 이중국적 증거가 남기에 이번 대체법에서 국적 자동 상실자가 채택되냐는 문의를 계속하면서 오히려 국적 이탈을 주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시대착오적인 홍준표법과 국제법 시행규칙 그리고 재외공관의 부실한 업무 처리로 인해 피해자가 계속 속출하고 있는 바 제7차, 제8차 헌법소원이 접수되어 이미 사전심사까지 통과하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위헌 결정을 내리게 되면 국적법의 전반적인 개정이 불가피하게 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이번 국적법 개정 시 국회는 법무부 안을 그대로 수용하기보다는 법의 내용과 사건의 의미 그리고 재외동포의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해하는 전문가의 의견을 경청하고 수렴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헌법 정신과 헌법 불합치 결정의 의미를 살리는 현실적이고 객관적인 국적법 개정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승리하세요.